다음 세대는 눈 속에 잠들어있죠. 이 겨울도 영원하진 않습니다. 봄을 맞은 무당거미 알주머니. 알은 모두 사라졌고 커다란 애벌레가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녀석이 바로 사마귀 부치 애벌레입니다. 이제 녀석은 고치를 틀고 번데기가 되려고 합니다. 진짜 나를 찾아가는 인고의 시간. 애벌레 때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이제 어미의 얼굴이 보입니다. 3일 후 고치 안에서 움직임이 포착됩니다. 뾰족하던 주둥이는 가위처럼 바뀌었습니다. 특정 식습관이 뇌에 유해하다는 걸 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진 않습니다. 그렇다면 음식의 유혹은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? 종종 욕망은 의지보다 강하죠. 설탕, 즉 포도당이 잔뜩 든 정크푸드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. 교묘한 조종의 달인인 설탕이 우리 뉴런을 쥐고 흔들기 때문이죠. 뇌 연구자들에게 지방 및 설탕의 과한 섭취는 관심의 대상입니다. 과잉과 결핍 모두 요주의 대상이죠. 정크푸드는 영양소가 부족한 경우가 많아서 우리 몸, 특히 뉴런을 결핍 상태로 몰아가기도 하는데요. 그렇다면 우린 무엇을 해야 할까요?